안녕! 이지한 사회 이지 선생님입니다. 이번에는 어, 조선사회의 새로운 움직임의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일 단원 대단원의 마지막을 달려왔는데요. 첫 번째, 우리 전란의 극복을 했었고, 두 번째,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인 조선, 세 번째, 서민문화의 발달, 그리고 방금 전에 했던 네 번째, 여성의 삶까지 했고요. 또 다섯 번째, 조선을 뒤덮는 농민의 함성 할 차례입니다. 박수를 치면서 시작했는데, 자, 어떤 면에서는 제일 우울한 시대일 수가 있어요. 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정조 왕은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지요? 우리 정, 조선을 뒤덮은입니다. 죄송해요. 이게 인식이 잘 안 돼서 뒤덮은 농민의 함성 요번에 할 거고요. 자, 정조는 이제 나라를 여러 가지 뭐 당파 싸움에 인해서 안 좋은 사태가 발생하면서 여러분들 우리 수원 화성도 있었고 여러 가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정조가 나라를 개혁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느 사이 정조가 이제 잠도 제대로 못 잤다고 했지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과도한 업무로 인해서 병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건강이 안 좋아지는 상황이 발생해서 어린 세자를 부르고 이제 세자를 도와줄 수 있는 외가 친척들을 궁궐로 불러요. 그래서 음, 세자를 자신은 이제 영조의 세 손으로 했을 때 어른들의 도움을 제대로 못 받았기 때문에 이제 어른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친척들을 불러서 우리 세자를, 세자를 잘 부탁한다 해서 순조에 대해서 부탁의 말을 남기면서 죽게 됩니다. 붕화하게 되지요. 자, 어, 죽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죽은 다음에 왕, 이제 그 친척들인 특히 순조의 장인 외할아버지랑 이런 분들이 세자를 잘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는 게 아니고 왕보다 더 큰 권력을 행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조의 장인인 김조순이라는 사람은 왕보다 더 큰 권력을 행사하는 그런 시대를 맞이하게 돼요. 그게 뭐냐면 음, 세도 정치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왕비의 가문 중심, 이제 새 왕의 엄마나 아니면 왕의 외갓집, 외할아버지나 아니면 외삼촌 이런 식으로 그런 왕비의 가문 중심 또는 그 가문 중심으로 해서 가까운 친척들 아니면 가까운 집안들에 의해서 이제 정치가 이루어지는 거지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육십 년이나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순조가 음, 왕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했는데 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돼요. 왜냐하면 뭐 했냐면 자기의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누구의 뜻대로? 이제 자기 외할아버지나 아니면 자기 옆에 있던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제대로 되지 않는 거죠. 외척 세력에 의해서. 그래서 그 시대에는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순조가 이제 어... 죽게 됩니다. 죽게 돼서 순조의 아들은 왕에 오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순조의 아들은 어, 세도 정치를 억압하려고 이제 세자로서 하려고 했는데 왕에 오르지 못하고 스물한 살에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그런 식으로 인해서 음, 이십일 세로 사망을 하면서 순조의 손자인 누구? 어, 헌종이 이제 왕위에 올라요. 이 헌종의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는 몇 살이냐면 여덟 살이에요. 팔 세 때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어른 날에 왕위에 오르니까 어떻게 될까요? 누가 왕의 말을 들어줄까? 여덟 살이면 지금의 만으로 친다 하더라도 초등학교 삼 학년이 왕위에 올랐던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외가 세력이 더 많이, 외척 세력이 더 강해지겠지요. 그래서 그 강해져서 시달리며, 그 외척에 시달리며 결국에는 자식 없이 죽게 됩니다. 안타깝죠. 자, 자식 없이 헌종이 죽으니까 이제 왕을 세워야 되겠지. 그래서 왕이 누가 있나 하면서 찾아봤는데 왕에 있는 사도세자의 아들에서 쭉쭉쭉 내려온 사도세자의 후손인 철종을 찾게 됩니다. 네. 그래서 누구 순원 왕후 하니까 왕후가 이제 철종에게 옥새를 전달하게 돼요. 철종은 그때 뭐 하고 있었냐? 강화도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열아홉 살. 강화도에서 열심히 농사 짓는데 갑자기 궁에서 사람이 와서 너 왕 돼야 돼 해서 데리고 가서 철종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렇게 되면 철종의 이 왕으로서의 파워가 있을까 없을까? 왕으로서 파워가 없겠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순종, 헌, 헌종, 철종 이 세 시대 동안 이제 외척 세력이, 외가의 세력을 외척, 외척 세력이 이제 정치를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까 얘기했던 뭐 세도 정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 년 동안 했는데 어? 왜 안 좋을까 하는 걸 봐야 되겠죠. 자신들이 뭐냐면 매관매직, 관직을 사고 팔았는 거예요. 그게 매관매직. 들어봐도 어 뭐지 하는 거죠. 돈을 많이 주면 과거시험, 우리 지금 과거시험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돈을 많이 주면 언제든지 과거에도 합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관직까지 살 수 있으니까 시대가 안 좋아졌다. 자, 관직을 샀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관직을 백성을 위해서 이루어질까? 아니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 자, 내가 관직이 이루어졌으니까 이 돈을 내가 만약에 십억 주고 관직을 샀어. 그러면 내가 관직에 올랐으면 뭐 해야 될까? 그 돈을 그 이상을 벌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세금을 착취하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래서 세금을 아주 많이 거두는 등등의 부정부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백성들이 어떨까? 많이 힘들겠죠. 그런 백성들의 힘듦을 우리 한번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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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자, 농민봉기의 배경과 과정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힘들게 했어. 세도 정치 때 누가 외척 세력 힘들게 했어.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포기하고 있으면 돼, 안 돼? 음, 안 되겠죠. 그래서 농민들이 봉기를 일어납니다. 나 더 이상 못 살겠다. 우리를 살게 해달라 하면서 봉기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 해달라는 과정이 있으려면 왜 이렇게 일어났는지 배경을 알아야 되겠죠. 먼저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가 배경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백성들은 과도한 세금을 걷었어요. 누가? 백성들에게 이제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세금을 걷었어요. 그래서 생활이 어려워졌다. 어떤 세금이 있는 두 가지 세금을 특히 많이 했었는데요. 환곡과 군포가 있습니다. 환곡. 환곡이 뭐냐면 환, 돌린다, 순환한다 할 때 환자거든요. 그래서 곡식을 돌리는 거를 환곡이라는데 이 원래 환곡 제도는 좋은 의도에서 생겼어요. 어떤 의도? 겨울이 지나고 봄철까지 오면 봄철에 씨를 뿌려야 되니까 가을에 추수를 했는 쌀이 있으면 겨울 동안 계속 먹고 봄이 되더라도 우리가 그 예쁘장한 쌀은 뭐 해야 될까? 밭에 뿌려서 다시 심어야지 그 다음 겨울에 추수를 할 수 있겠지. 그렇게 돼버리니까 봄이 오면 백성들이 많이 배가 고파지는 상황이 온 거예요. 겨울은 어떻게 견디더라도 가을에 추수한 거를. 그래서 봄에 이제 관청에서 백성들에게 쌀을 빌려주는 거예요. 쌀을 빌려줘서 저렴한 이자를 가지고 받고 곡식을 돌려받는 것들. 가을에 추수를 잘하면 이제 돌려받는 것. 어, 괜찮지, 맞지? 우리 어, 돈이 없을 때 집을 사야 될 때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얼마 이율로 돈을 벌면 갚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엄청 괜찮은데 왜 이게 문제가 일어났냐면 우리 메가매지 부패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내가 안 빌리고 싶어. 근데 어떻게 했을까? 억지로 빌려주고 많은 걸 받았다는 얘기지요. 교과서에 우리 정약용, 너무 잘 아는 정약용의 시가 있습니다. 한번 빌려, 들려줄게요. 빌려주고 빌리는 건 두 쪽이 맞아야지. 억지로 시행하면 불편한 것. 봄철에 좀 먹은 것 한 말 받고 가을에 온전한 쌀 두 말을 갚는데 더구나 좀 먹은 쌀값 돈으로 내라니. 온전한 쌀 팔아 돈으로 낼 수밖에. 남은 이유는 교활한 관리 살찌워 백성들 차지는 고생뿐이니 긁어가고 벗겨가고 걸핏하면 매질이라. 이런 시를 지었는데요. 어, 양쪽이 맞아야지 우리 빌릴 수 있다 그랬는데 어떤 상황이에요? 나 먹을 게 있는데 너 억지로 빌려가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빌려왔어. 그래서 오픈을 했는데 뭐 예쁜 성한 쌀이 아니고 벌레 먹은 쌀을 준 거예요. 그런 벌레 먹은 쌀을 한 말을 받았어. 요렇 뭐 한 개를 이렇게 받았는데 한 컵을 받았어. 한 말을 받았는 거지. 이거보다 사이즈가 당연히 크겠지. 받았는데 가을에 되니까 뭐라 하냐면 좀 먹은 쌀을 줬으면서 온전한 쌀, 상태 좋은 쌀을 두 컵 주세요.
두 배로 뿌린 거죠. 그렇게 해도 많이 힘든 상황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괜찮은 쌀 두 컵으로 주세요 라고 했을 뿐만 아니고 두 컵을 뭐로? 돈으로 바꿔서래요. 그러면 뭐 할까? 중간에서 자기랑 친한 상인들에게 이 쌀을 살 때 싸게 살라고 하는 거야. 원래 쌀 요만큼의 가격이 사만 원이라고 하면 니들은 여러 개, 우리가 한꺼번에 가을에 팔게 되니까 요 한 컵에 이만 원으로 측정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상인들이 이만 원을 추가로 남기겠지. 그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조금 많이 하면서 백성들이 더 많이 힘들어졌던 게 환곡 제도가 되는 거죠. 조선 때. 자, 그 다음에 어, 밑에 군포라고 적혔는데 군포는 뭐냐면 군대를 가지 않은 상태에서 내는 세금을 군포라고 해요. 그래서 십육 세에서 오십, 오십구 세가 있는 남자들이, 남자들 당 이제 군포, 이제 비단을 내는 거지요. 군대 대신에 내는 게 되는데, 어, 괜찮네 할 수가 있는데 무슨 사건이 일어나냐면 태어나자마자 군포를 내래. 영 살, 한 살 때 군포를 내래. 갓 태어난 사람한테. 뿐만 아니고 우리 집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어. 근데 측정을 하지 않는 거야. 돌아가셨다고 확인하지 않고 어, 할아버지 있으니까 군포 내세요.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뭐가 될까? 이 십육 세에서 오십구 세인데 원래는 오십구 세가 아니고 영에서 어쨌든 무조건 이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우리 집에는 분명히 남자가 두 명 있는데 내 아들은, 그러니까 십육 세에서 오십구 세 남자가 두 명 있는데 내 아들은 사람 수가 네 명이 돼버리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 세금을 과도하게 내는 상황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백성들이 힘들었고요. 양반들은 또 어땠냐면, 자, 어, 미안해요. 이걸 잘 못 맞추겠어서. 자, 양반들은 사도정, 아, 세도 정치를 하는 이제 세도가, 세도가의 도움 없이는 관직에 오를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돈을 주지 않고 친하지 않으면 나는 관직에 못 오르는 거예요. 특히 음, 우리 어느 지역이냐면 여기 평안도 지역 지도를 보여주면 우리 전체 지도가 있으면 이 위쪽이 평안도 지역 있죠. 요 위, 봐도 요 위는 살기 힘들어 보이지. 산이 많고요. 척박한 땅이라서 양반 수 자체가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파워가 있을까 없을까? 이곳에 있는 사람들 파워가 적은 거야. 양반이 작으니까. 그래서 이곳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차별과 멸시를 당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잠시만, 이게 글씨가 이렇게 돼서 멸시를 당하지요.
차별과 멸시를 당하니까 어, 양반들도 같은 양반인데 더 힘들어지는 사람들도 생기는 거고요. 뿐만 아니고 상인, 몇몇 상인들이 이제 음, 시장을 독점하면서 시장을 독점하면서 피해를 받게 되는 거예요. 아까 우리 황고 가면서 누구 거만 사서 어디에서만 팔아야 돼, 이런 식으로 딜을 하는 거지. 예를 들면 신발 가게가 있는데 신발에서 지금의 상황으로 신발 가게가 있는데 신발 가게를 요 집에서만 사야 돼. 아니면 신발 가게 오픈 자체를 양반들이 막아버리는 거지. 어, 아니 너는 신발 가게 짓지 마. 얘네가 우리랑 친하니까 얘네가 우리한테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얘네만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독점을 해버리는 거지요. 그래서 상인, 몇몇 상인들이 시장을 독점하면서 있는 피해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독점했는지는 나중에 중고등학교 국사 시간에 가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음, 몇몇 권력을 독점한 양반들만 잘 살았고요. 대부분의 백성들은 이제 삶이 어떻다? 삶이 어려워졌어요. 힘들겠지. 이런 식으로 됐고요. 자, 그러면 살기 힘들면 가만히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자, 투쟁, 투쟁. 싸워야 되겠지. 그래서 그 싸운 과정을 보면 먼저 홍경래의 난. 홍경래가 그 투쟁하는 걸 이끌었는 사람이에요. 어, 신기한 사람이네 할 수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냐 하면, 자, 음, 홍경래의 난은, 자, 홍경래는 이제 십 년 동안 봉기를 준비합니다. 반란을 준비하는 거지요. 그래서 홍경래는 어디에 있었냐면 저 위에 아까 평안북도 쪽에 있는 사람이에요. 차별 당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도 정치와 어디 지역의 차별, 지역 차별, 특히 평안도 지역을 차별하는 것을 비판하면서 이제 음, 천팔백십일 년에 봉기를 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하는 거지요. 이거 바꿔주세요. 세도 정치하지 말아주세요. 지역 차별하지 말아주세요. 얘기했는데 이제 이게 진압이 되었긴 했어요. 진압 되었지만 이제 이후에 있는 농민 봉기에 큰 영향을 주는 게 홍경래의 난이고요. 천팔백십일 년이고요. 그 다음에 자질자질한 사건들, 여러 가지 봉기들이 매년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매년. 이때는 여기저기 일어나면서 음, 많이 힘들게도 했을 뿐만 아니고요. 세도가에서 힘들게 했을 뿐만 아니고 흉년도 계속 조금 들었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살기가 힘들었죠. 그래서 농민들이 살게 해달라 하면서 봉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커다란 봉기가 뭐냐면, 어, 천팔백육십이 년에서 어디 일어났냐면 진주에서 일어난 농민들의 봉기라고 해서 진주 농민 봉기라고 합니다. 진주, 진주에서 일어났는데요. 농민들이 관청으로 달려가서 탐관오리 부정부패를 일삼는 그런 탐관오리들을 굴복시킵니다. 그래서 음, 굴복시킨 다음에 바꾸어라 하는 식으로 됐기 때문에 진주에서는 농민 봉기가 이루어져서 끝났기 때문에 스스로 해산하는 아주 평화로운 봉기가 되겠죠. 어, 이때 진주 농민 봉기로 시작을 해서 계속 이제 전국적으로 확산이 돼요. 교과서를 보면 짜잔, 빨간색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빨간색 점들이 보이는데 이게 조금 그나마 사이즈 큰 봉기들이고요. 전국적으로 봉기가 확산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잘하고 있네 라고 생각해야 될까? 아니겠지요. 정부, 즉 조정에서는 어떤 대응을 했냐? 자, 음, 부정을 저지른 사람들은 처벌을 했습니다. 어, 니 잘못했네? 하면서 처벌했고요. 그 개선안으로, 개선안입니다. 개선안으로 관청을 설치했습니다. 개선안 마련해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시대 전체적으로 안 좋다 했죠. 이렇게 대응한 사람들도 부정부패를 일삼는 사람들이겠죠. 매관매직한 사람들, 부정부패 일삼는 사람들이 이미 대응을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돼보니까 근본적인 해결이 될까 안 될까? 내가 자한테 몇 억을 받고 관직을 줬는데 제가 잘못했다 해서 내 맘대로 자를 수 있을까 없을까? 그게 좀 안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근본적 해결 방법이 되지 않아요. 그냥 운영 방법만 개선이 됩니다. 관청이, 관청 설치해서 그냥 세금을 조금 체계적으로 걷었으면 좋겠다. 뭐 이 정도. 그냥 방법적인 면만 개선이 돼요. 그런 식으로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실학, 교과서에 보면 실학자들의 개혁안이 있는데 이때 실학자들은 조금 파워가 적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혁안을 내기는 했지만 정치적으로 반영되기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어, 안타깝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농민들이 점점 사고하는 게 늘어나고요. 나중에 되면 이제 봉기로 인해서 우리 일제강점기 들어올 때라든지 여러 가지 어, 봉기들, 일어난 일들이 계속 나오는 거, 이렇게 시민의식이 성장하는 것들이 오늘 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 이런 식으로 해서 조선 사회의 새로운 움직임 총 다섯 단락을 배웠습니다. 기억 다 나나요? 첫 번째 단락에서는 전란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백성들과 조정에서 무엇을 했는지 하면서 들어갔고요. 특히 안용복도 있었고 효종도 있었고요. 그리고 허준도 있었습니다. 광해군도 있었고요. 그런 식으로 전란의 극복이 있었고요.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인 조선 하면서 우리 실학, 실학, 실용적인 학문, 실학이 나왔고요.
어, 정, 정조가 아낀 정약용이 나왔습니다. 이 정약용은 순조 때 세도 가문에 의해서 귀양을 가게 되는 거죠. 안타깝지. 그래서 정약용이 나왔었고요. 영조와 정조 나오면서 탕평책도 나왔고, 그다음에 정조의 규장각, 수원화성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음, 새로운 문물 수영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우리 자명종, 천리경, 그리고 고녀망국전도 있었고요. 서학 들어왔습니다. 천주교 들어와서 박해받은 게 요때 파트였고요. 그다음 서민문화의 발달, 누구? 풍속화, 그리고 민화, 판소리, 한글소설, 탈놀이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 조선시대 여성의 삶, 조선 전기까지는 고려시대께 그대로 이어져서 좋았다. 하지만 조선 후기에서는, 조선 후기가 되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제 전란으로 인해서 살기가 힘들어지니까 조금 더 많이 이제 조정에서 강압적으로 내리게 되는 거예요. 누르게 되면서 이제 유교가 조금 더 많이 퍼지게 되는 거지요. 이제 관리 차원에서 많이 퍼지게 되면서 여성의 삶도 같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음, 양반들은 집안일, 그리고 기초적인 것들, 봇하고 삼종지도 있었고요. 상민 여성은 집안일, 농사일, 수공업까지 했다. 천민들은 힘든 일 도맡아 했다. 어쨌든 여성들이 다 힘들었다. 하지만 그 사이에서도 신사임당, 조선전기, 허난설헌, 조선 후기, 김만덕처럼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거나 자신의 꿈을 꾸거나 아니면 사회에 공헌했는 경우들이 있었다고요. 마지막 농민의 함성하면서 세도 정치로 인해서 살기가 힘들었다. 하지만 홍경래의 난 진주 농민봉기처럼 스스로 깨어난 농민들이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봉기를 하였다. 이로 인해서 노력을 했다입니다. 이상입니다. 바이바이.